삶의 희노애락을 시와 함께 풀어봅니다. 시를 만나 시민이 되다. 힐링 포엠 시간인데요. 네, 오늘도 김명아 시인 자리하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명순입니다.
아, 지난주에 또 시조를 저희들이 감상해 봤는데요. 오늘도 역시 또 시조 한 수, 네, 세 수죠.
예.
준비하셨다고요.
오늘은 중부대학교 명예교수인 그 시조시인 신웅순 님이 있어요.
네,
그분이 작년에 책을 시집을 냈는데 어머니란 시집입니다.
네, 네.
근데 어머니 일에서 어머니 오십팔까지 어머니 예, 오십팔 수의 그 시, 시조를 시를 썼어요.
오십팔 수를. 아, 어머니를 주제로 해서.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다는 소개하기 어렵고 오늘 어머니 일, 이와 마지막 오십팔 번째 시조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아, 어머니를 주제로 해서 이렇게 오십팔 수의 시조를 쓰셨다고 하니까 사실 누구에게든 뭐 어머니에 대한 얘기는 끝이 없는 주제일 텐데요.
그렇지요.
네.
신웅순 시인이 표현하는 어머니는 그건 어떤 어머니인지 우선 어머니 일부터 한번 감상해 볼까요?
네. 그러면 낭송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일 신웅순. 머물다 간 적막 먼 산역 스쳐간 고독 먼 강가 바람 한 점은 부엉새 울음 같았다. 뻐국새 울음 같았다.
네. 아, 전반적으로 이렇게 고독하고 그리운 정서가 담겨있는 시조네요.
그렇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런 시는 우리가 보통 그리움, 고독 이렇게 시제를 정하고 쓰거든요.
네.
그런데 이분은 그냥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아.
선생님, 고독할 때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고독하면은 어머님도 생각이 나겠고요. 또 고향 생각도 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지금은 내 곁에 없는 사람,
네.
또 내 곁에 없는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있는 거예요. 보통 왜 어린아이가 울 때 어떻게 울어요?
엄마하고 울죠.
그렇죠?
<laughs> 네.
신웅순 시인은 어린아이처럼 속으로 맨날 엄마, 엄마 하면서 우는 거예요.
아.
삶의 고독과 외로움이 클 때 엄마를 찾는 우리네 심정을 표현한 것이죠.
네. 네.
이런 심정은 어머니 이로 이어집니다.
네.
어머니 이를 한번 낭송해 보겠습니다.
네.
어머니 이. 강이 서러워서 흐르는 게 아니다. 산이 그리워서 서 있는 게 아니다. 그 봄비 아득한 길을 뻐꾸기가 울어서 그런 것이다. 신웅순 시인은 뻐꾸기 소리만 나면 어머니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흐르는 강물만 쳐다봐도 어머니 생각이 나고, 가만히 서 있는 산만 바라보아도 어머니가 앉아 계신 것 같은 거죠.
네. 네. 음, 네. 그런데 그 첫 구절이 아, 강이 서러워서 흐르는 게 아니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아, 이건 또 무슨 뜻인가요?
신웅순 시인은 강, 강이 어머니 아닐까요?
네. 강이
예. 아들이 보고 싶어서 어머니가 나타나 말씀을 하시는 물빛 얼굴이겠지요.
아, 서러워서. 아,
산이 그리워서 서 있는 게 아니다. 이 구절도 마찬가지죠.
네.
산은 어머니가 인자하게 앉아 계신 모습 아닐까요?
네.
어머니가 나를 보기 위해서 앉아 계신 거겠지요. <laughs> 산을 바라보며 묵상의 시간을 갖고 싶은가 봐요.
네. 네.
네.
아, 이 마지막 장도 또 알 듯 모를 듯 어려운데요. 그 봄비 아득한 길을 뻐꾸기가 울어 그런 것이다. 이 마지막 장이요.
앞에는 형상을 말했는데 여기는 소리, 뻐꾸기 소리가 등장합니다.
네.
봄비 내리는 날 뻐꾸기, 뻐꾸기가 울면 강물이, 산이 어머니가 된다는 시입니다.
아, 뻐꾸기의 울음소리에.
예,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뻐꾸기가 울면 엄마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어머니. 네. <laughs> 자, 이렇게 또 어머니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을 이렇게 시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맨 마지막 그러면 쉬운 여덟 번째 시조는 또 어떻게 끝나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머니 오십팔. 한 발자국도 걷지 못하, 걷지 못하는 봄비도 있었다. 찰나도 서지 못하는 가을비도 있었다. 네 적막 다 적시고는 눈발로나 가는가?
한 발자국도 걷지 못하는 봄비란 말이 재밌죠?
네네. 비
봄비는 떨어지자마자 왜 땅속으로 스며들잖아요.
스며들죠. 네.
그래서 봄비는 못 걸어간대요.
아, 그럴 수가 없다. <laughs>
찰나도 서지 못하는 가을비.
네.
주저앉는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네네.
가을비는 뚝뚝 떨어져요. 나뭇잎처럼.
네.
가지 못하는 거예요.
아.
떨어지니까. 이게 네 적막 다 적시고는 눈발로나 가는가? 그 온 누리의 적막 속을 바람에 눈발이 날려가는 모습이 있잖아요.
네. 시인에게도 또 이렇게 비도 어머니고 눈도 또 어머니로 보이고 이렇게.
예, 보이는 게 다 어머니가 돼요.
네.
눈을 통해 선명히 생각나는 어머니를 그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눈이 내리는데 멀리 사라지는 어머니의 뒷모습.
음. 아.
<laughs> 그런 것이 그려지잖아요.
자. 네. 그 말씀 들으니까 또 진짜 아주 멋진 이런 비유라고 해야 되나요?
네. 예.
은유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오늘은 또 신웅순 시인의 시조 어머니를 통해서 이렇게 어머니에 대해서 시적 표현을 나누었는데요. 자, 아주 갈수록 깊어지는 이 시조, 네, 아주 깊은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시조가 참 우리한테 축복입니다. 우리나라에 시조가 있었다는 것이.
네, 네.
그렇죠.
오늘도 말씀 감사하고요. 자, 다음 주에 또 좋은 시로 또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힐링 포엠 김명아 시인과 함께했습니다. 시인과 함께.